자, 이제 삼백이십칠 번을 보면 일단 A에서 보면 주어가 we다, 그죠? 이게 분명히 주어 아이가. 그럼 여기 동사 와야 돼. 근데 여기 보면 플레이가 또 동사거든. 그러면 이제 생각해봐. 동사가 두 개가 오는 건 안 되니까 접속사가 오든지 아니면, 자, 지금 같은 경우에 보면 여자를 보기 위해 used라고 하는 표현이 이렇게 있고 비동사를 쓰고 used야. 자, used 이렇게 되지. used. 그럼 얘가 조동사가 되면 뒤에 동사 원형이 옵니다. 이건 뭐뭐 하곤 했다. 하곤 했다라고 해서 습관을 나타낼 때 쓰지, 그지? 근데 be를 붙여. 자, used 앞에 be를 붙였을 때는 동사 원형도 오고 ing도 옵니다. ing는 익숙하다라는 뜻이고 동사 원형은 사용되다라고 하는 뜻으로 쓰이지. 이거는 이제 상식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러면 여자들이 스포츠 하는 거를, 바지를 입고 스포츠 하는 것을 보는데 우리가 사용되어지겠나? 익숙하겠나? 당연히 익숙하겠지. 그러면 이 see가 무슨 동사고? 지각동사네. 얘가 지각동사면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동사 뭘 쓰지? 원형을 쓰지? 맞지? 그럼 요거 이상 없네. 이 목적격 보어네. 그래서 사 번과 오 번 중에 하나겠네. 그 다음 B로 가면은, 자, B에 뒤에 나와 있는 구조를 보면 컴마가 있다. 이렇게. 봐라, 쭉 문법 문제 풀 때는 전체적으로 쭉 이렇게 그 문장 전체를 다 봐야 되는데 요까지를 봐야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까지가 한 문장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봐야 돼. 그러면 당연히 얘가 동, 주어 아이가, 그죠? decide가 동사 아이가 요 ed를 붙여서 과거 아이가. 그럼 주어 동사의 주절이 왔네. 항상 모든 건 동사로 시작해라 했으니까. 근데 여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주어 동사가 오면 되겠나? 안 됩니다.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게 뭘까 이 말이야. 그럼 당연히 앞에 나와 있는 형태의 컴마를 찍었으니까 여기가 올 수 있는 거는 분사 구문 정도가 오겠지. 아니면 to 부정사가 오겠지. 부사적 용법으로. 그럼 이 상태에 찾아보면 하나는 ed고 하나는 ing인데, 자, 이제 annoy라는 뜻이 중요해. 이게 원래 짜증나다는 감정이잖아.
그럼 생각해봐. 이디를 달게 되면 짜증이 나게 된이라는 수동적 의미가 되겠고, 그 다음 아이엔지가 되면 누구누구를 짜증나게 만들다라는 뜻이 되는데 by가 왔잖아. by가, 그지? 그럼 by는 전치사니까 수-, 목적어 되나 안 되나? 안 되지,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tradition에 받아서 에, 과거분사가 와서, 그지? 피피 형태가 와서 수동적 의미의 분사구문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한번 봐봐. 자, 주어하고 동사가 이렇게, 예, 이렇게 가면 이 앞에, 그지? 이 앞에 와야 될 요소가 뭐가 있는지를 알아야 돼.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접속사 주어 동사 아니야? 접속사 주어 동사 종속절이잖아. 그지? 이거를 가지고 부정사로 바꾸거나, 그 다음에 지금 보는 것처럼 분사구문 만들거나, 아니면 전치사 다음에 명사, 그죠? 이런 것들이 주절 앞에 온단 말이야. 이런 게 머릿속에 공식처럼 딱 박혀 있어야 돼. 그래야 해석도 하지 않고 답을 바로 찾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 다음, 자, 이백, 아, 삼백이십팔 번을 보면 여기도 A에서 들어갈 때 힌트는 요 and다. 이 and의 뒤에 구조와 앞에 구조는 무조건 같아야 되는데 문제는 이 used야. 이건 분명히 ed 달았거든. 근데 앞으로 쭉 올라가 보니까 refer to라고 해서 이게 동사애가, 그죠? 어, 이거는 지금 현재로 돼 있고, 자, 이거는 현재로 돼 있지. 근데 이거는 ed를 달았다면 이 둘이 연결 안 되지, 그지? 이 and를 가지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둘이 연결하니까 모양이 다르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요거하고 요거하고가 같은 모양을 이루어야 되겠네. 그래 놓고 보면은, 자, what gather 하면 이거는 능동이잖아. 이게 목적 와야 돼. 근데 이 지금 목적 없이 and가 바로 왔으니까 능동은 다 안 돼. 이것도, 자, what도 마찬가지야. 이 팩트와 이 material은 선행사가 있단 말이야. 그지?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what은 무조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번하고 사 번 중에 보면 이거 수동이잖아. gathered 수동이잖아. 수동. 수동이 돼야 돼. 왜? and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앞에 있는 이 피피는 이 used하고 연결이 되겠지. 자, 이제 B를 한번 보자. B를 보면 주어, can be, 동사, useful, 주격 보어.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ed가 and를 중심으로 앞에 거하고 뒤에 거하고 같은 피피가 와야 돼. 됐지? 그리고 여기 목적어 없잖아, 목적어가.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거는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능동 구조고, 근데 이거는 been이 가운데 들어가 있잖아요. been이, 그죠? 그럼 이건 당연히 수동 구조니까 이건 목적 필요 없는 거야, 이거. 딱 뒤로 가니까 목적 없잖아. 됐지? 이게 피피로 돼 있잖아, 그지? 그럼 이것도 당연히 피피가 되어서 목적 없는 구조가 돼야 돼. 그러면 답은 사 번이 정답이겠네.
그 다음 자, 삼백이십구 번을 보면 여기서 틀린 것은 어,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왜 오 번이 정답이 될까요? 보면 일단은 이 and가 또 힌트가 됩니다. 뒤에 구조는 to를 달았거든. 근데 앞으로 가보니까 to가 안 보여. 하나가 보이는 게 이게 과거 동사야. 주어지. 돈을 모으고 있는 중이었다. 그지? 이게 동사고 이게 목적 아이가. 그리고 그 돈을 지가 하고 가방에 집어넣고 있는 중이었다가 아니라 집어넣었다겠지. 그럼 얘가 첫 번째 동사가 과거 아이가, 과거. 됐지? 그럼 여기가 뭐가 돼야 되노? 두 번째 동사로 과거가 돼야 될 거 아이가, 그지? 그러면 당연히 뭐고? 그냥 put. put의 삼 단 변화가 어때? 똑같이 put, put, put. 이렇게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 번이 답이 됩니다. 됐지? 일 번 같은 경우에는 한번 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가 smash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게 충돌하다야. 이게 자동사거든. 또 다른 차, 트럭이겠죠? 이 트럭 안으로 충돌에 들어갔다. 이 smash라는 것은 뭉개지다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자동사로 봐야 돼. 그래서 굳이 목적어가 안 와도 돼, 이게. 그 다음 이 번 같은 경우에도 과거인데 주어는 단수돼 있지. carry 할 때 이게 분명히 동사인데 목적어가 없어. 어디가 있느냐? 요 앞에 money로 가 있네. 그지? 이 차가 옮겨가고 있는 돈. 맞나? 이 대부분의 돈이 길에 spill, 뿌려졌다. 이런 뜻이 될까요? 그지? 반드시 기억해. 동사 두 개가 연결되면 잘라놓고 생각해야 된다. 그 다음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딱 보니까 so가 지각 동사지. 그지? 목적어. 당연히 목적격 보어로 ing 이렇게 될까, 아이가? 그 다음 사 번 같은 경우에 hurry up, 서두르다. to 부정사네. 앞에 동사 있는지 확인해봐. were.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ing, shouting, 소리치고 있었다. 진행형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to 부정사 오는 게 맞겠지. 그지? 자, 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된다.